자, 처음 말씀드린 이제 인목득신에 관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혁의 성공 요건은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죠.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더, 그 다음에 인재 문제, 그 다음에 지배계층들을 설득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 이런 몇 가지 요소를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백성들의 믿음을 어떻게 얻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법을 가지고 개혁을 하려고 해도 백성들이 그 법을 따라주지 않으면은 절대로 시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나라의 개혁을 성공시킨 중국 역사상 최고의 개혁가라고 평가받고 있는 상앙이라는 사람이, 상앙도 외국 사람입니다. 상앙도 진나라 사람이 아니고 위나라 사람입니다. 상앙이 진나라 효공이라는 사람이 천하의 인재를 구한다라고 해서 구현령을 내립니다. 인재를 구하는 방을 붙입니다. 이게 구현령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런 중국 역사에서는 이 구현령이 여러 차례 내려갑니다. 제갈량, 저기, 저기, 조조도 구현령을 내린 적이 있고, 한나라 때 들어오면 한나라 무제도, 천하의 인재들을 고루고루 내가 스카우트하고 싶다, 구하고 싶다 해서 인재를 구하는 구현령을 내리는데요. <clears throat> 이 구현령에 따라 가지고 상앙이 위나라로부터 진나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 가지고 효공을 만나 가지고 개혁 정책을 총 책임지는 좌서장이라고 하는 벼슬을 받아가지고 개혁에 돌입을 합니다. 그래서 법도 바꾸고 백성들을 위해서 뭔가 정책을 하려고 하는데 도대체가 시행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상황이 도대체 왜, 왜 시행이 안 될까? 왜 백성들이 따라주지 않을까? 라고 봤더니 법을 안 지키는 사람들이 누군가 봤더니 지배계층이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유명한 말을 합니다. 법지불행은 자상법례다. 법이 시행되지 않는 것은 위에서부터 법을 어기기 때문이더라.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합니다. 백성들이 아예 또 법이 바뀌었어? 뭐 지들도 안 지키는데 우리가 뭘 지켜? 이렇게 된 겁니다. 아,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 뭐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부분들이 뭐 지금 가장 심각한 폐해가 그거 아닙니까? 지들은 법조항을 가지고 온갖 방식으로 법을 농단하고 자기 기득권 세력을 지키기 위해서 가정 편법과 불법을 동원하고 정말 시정 잡배만도 못하게 소위 얘기하는 법관들이라는 사람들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게. 그리고는 자기들은 마치 그 선택받은 인간인 것처럼, 그죠? 선민의식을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 법관들이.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강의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공부만 잘한 놈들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다. 예? 공부만 잘하는 놈들 때문에. 이 공부만 잘하는 놈들 거기 딱 득식을 득식을 하잖아요. 그죠? 세상 물정도 모르고 사람들하고 소통할 줄도 모르고, 예.
그나마 여러분들이 그 사법고시 입학해가지고 사법연수원 들어가면은 어떻게 분류하는지 아세요? 판사하고 검사로 분류를 하지 않습니까? 공부를 잘하는 상위권만 판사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검사고 그 밑에는 변호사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찍 변호사로 나오면 변호사들은 그래도 세상 사람들하고 접촉을 하고 사니까 조금 나아지는 편이죠. 그죠? 그러니까 제일 위에 이 판사들이 문제는 제일 성적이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이게 거기 가서도 또 성적 순으로 잘라요. 또 이게. 아. 우리나라 군대도 똑같답니다. 군대도 육사, 공사, 해사들 보면은 어, 공부 잘해야지. 예. 그리고 인맥도. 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투기를 몰아야지 승진할 수 있거든요. 엘리트 코스를 밟습니다. 근데 그 전투기를 몰 수 있는 자격은 뭐냐? 성적순이야. <laughs> 몸에 큰 하자가 없는 한은 일단 성적이 좋아야 돼요. 비행기를 못 탈 만큼 몸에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뭐 상체가 큰 게 있다든지 그러면은 압력을 못 견디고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눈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런 게 아니라면은 성적순으로 잘라요. 그것도 또 재밌게. 그거보다 좀 못하면 이제 헬, 헬기 타야 되고. <laughs> 이게 심각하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상황이 분석을 해보니까 법치불행은 자상범야다. 아, 법이 시행되지 않는 것은 위로부터 법을 어기기 때문이다라 라고 하는 게 이제 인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성들한테 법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법을 공평하게 집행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누구한테든지 법을 정말로 믿음 있게 시행을 할 것이다 라고 어, 퍼포먼스를 하나 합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인목덕신이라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목여금이라는 겁니다. 나무를 옮겼더니 돈을 주더라 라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상황이 북문에다가 나무 기둥을 하나 세워놓고는요, 방을 붙입니다. 이 기둥을 들어서 남문으로 옮기는 사람에게는 이십 냥을 주겠다 라고 방을 붙여요. 백성들이 전부 다 콧방귀도 안 낍니다. 어, 웃기고 앉았네. 그거 한 냥치도 안 되는 건데. 예. 힘을 써가지고. 근데 스무 냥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또 뻥이다 이제 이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상황이 오십 냥으로 올립니다. 상금을. 오십 냥을 주겠다 이렇게 됐어요. 그랬더니 지나가는 한량 하나가 하는 일도 없고 하니까 재미 삼아서 힘이 남아돌았던 모양이죠. 재미 삼아가지고 그 기둥을 들고는 북문으로 갔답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기다리고 있던 상황이 나와가지고 그 자리에서 오십 냥 상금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징적인 사건이지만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 그러면은, 그래서 아까 제가 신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나무 기둥이 믿음의 나무 기둥인 겁니다. 저걸로 백성들이 아, 법을 이제는 제대로 시행하는구나 라고 하는 믿음을 샀던 그런 일화입니다, 이게. 그래서 개혁이 됐든 간에 법을 바꾸든지 간에 백성들로 하여금 개혁의 의지를 확고하게 믿게 만들어주는 일이 대단히 필요하다. 그리고는 상황이 뭐랍니까? 위에 사람이 법을 어기면 가차없이 처벌을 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이제. 그래서 태자가 법을 어겼더니 태자를 처벌할 수는 없으니까 태자의 스승을 처벌을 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상황이 그 태자가 임금이 되고 난 다음에 태자, 태자한테 왕이 되고 난 다음에 태자한테 보복을 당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진나라를 개혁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백성들의 신뢰를 얻는 데는 성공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전면 개혁으로 들어갑니다.